이번에는 약용식물 오십 탄 맥문동 편입니다. 안녕하세요. 식물박사입니다. 마른 기침이 잦고 목이 건조해 불편하신가요? 오늘은 겨울에도 푸른 생명력을 유지하는 맥문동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. 삼 분 안에 맥문동의 놀라운 효능과 활용법을 알려드릴게요. 맥문동은 뿌리에 달린 덩이뿌리를 약용으로 사용합니다. 한의학에서는 폐와 위장에 작용하여 진액을 보충하고 기침을 멎게 하는 중요한 약재입니다. 맥문동의 첫 번째 효능, 기관지 및 폐 보호입니다. 맥문동의 사포닌 성분은 기관지, 점막을 보호하고 폐 기능을 강화하여 마른 기침, 가래, 천식 등 호흡기 질환 증상 완화에 탁월합니다. 두 번째, 진액 보충 및 갈증 해소입니다. 체내 부족한 진액을 보충하여 구강 건조, 마른 기침, 그리고 당뇨로 인한 갈증 해소에 도움을 줍니다. 세 번째, 혈당 조절 및 심장 건강입니다. 맥문동은 혈당 강화 효능으로 당뇨 관리에 도움을 주며 심근 수축력 강화와 혈액순환 개선으로 심장 건강 보호에도 기여합니다. 맥문동은 주로 차로 끓여 마시거나 죽으로 섭취합니다. 구수하고 은은한 맛으로 물 대신 꾸준히 마시기 좋습니다. 하지만 꼭 주의할 점도 있습니다. 맥문동은 성질이 약간 참으로 몸이 차거나 설사가 잦은 사람은 과량 섭취를 피해야 합니다. 혈당약을 복용 중인 분은 전문가와 상담 후 복용하세요. 임산부, 영유아도 섭취 전 상담이 필요합니다. 오늘 맥문동에 대한 유익한 정보 얻으셨기를 바랍니다. 맥문동으로 촉촉하고 건강한 호흡기를 만들어 보세요. 다음 약용식물 시리즈도 기대해주세요. 건강한 정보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.